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조영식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점점 추워지는 날씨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슴 따뜻하게 또 이웃을 향해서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을 제대로 알 수 있는 소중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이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살아남는 이들 제7장 첫 번째 시간으로 셋과 에녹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한 인물이었으며 의를 행하는 일에 아벨의 자리를 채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죄된 가인과 같이 아담의 아들이었으며 가인보다 선천적으로 더 선한 성품을 아담에게서 유전으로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셋은 죄 가운데 출생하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의 부친 아담의 신실한 교훈을 따름으로써 그는 그분의 뜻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셋은 패역한 가인의 후손과의 교제를 끊고 아벨이 살아 있었다면 행했을 일, 즉 죄인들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존경하고 순종하게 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에녹은 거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는 인류의 패덕함을 깨닫고 가인의 후손들과의 교제를 끊고 그들의 큰 죄악을 책망하였습니다. 세상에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고 예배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의로운 에녹은 경건하지 못한 자들의 죄악이 증가해가는 것을 보고 심히 괴로워하였습니다. 그들의 불신앙에 감염되어 하나님의 고상하신 품격에 마땅히 돌려야 할 거룩한 경외심으로 하나님을 공경하지 못할까 염려하여 불경건한 자들과 사귀기를 꺼렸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위를 짓밟는 것을 매일 목격할 때에 에녹의 마음은 괴로웠습니다. 그는 그들과의 교제를 끊기로 선택하고 많은 시간을 홀로 묵상과 기도하는 일에 바쳤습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더욱 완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하여 에녹과 더불어 교통하시며 그에게 거룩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반역하는 사람들을 언제까지나 무작정 참으시지 않으실 것을 에녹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즉 세상에 홍수를 내려 범죄한 인류를 멸하실 당신의 뜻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시조가 쫓겨난 순결하고도 아름다운 에덴 동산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홍수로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실 때까지 세상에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동산을 만드시고 축복하셨으며 그 후에 그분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서 그 동산을 이 세상에서 철수시키셨으나 거두어 가시기 전보다 더욱 아름답게 단장하여 다시 이 세상에 돌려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뭐예요? 나중에 새 예루살렘, 하늘에 에덴 동산이 노아 홍수전에 하늘로 올라갔으며 그것이 이제 새 예루살렘으로 아름답게 단장되어서 이제 우리가 재림하여 1000년 동안 하늘에서 왕노릇하고 세상을 왜 그랬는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왜 구원 못 받았는지 그 모든 것을 살펴본 다음에 1000년 후에 다시 이 땅에 내려올 때 어떻게 해요? 더욱 거두어 가시기 전보다 더욱 아름답게 단장하여 다시 이 세상에 돌려주실 것이다. 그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내리신 그 저주를 받지 않은 완전한 창조물의 한 표본을 보존하기로 계획하셨습니다. 그것이 에덴 동산이라는 거죠. 여호와께서는 에녹에게 구원의 계획을 더욱 확실히 나타내셨고 예언의 영을 통하여 추후에 생애할 세대들을 훑어볼 수 있게 하셨고 또한 그리스도의 재림과 세상 마지막에 관련된 큰 사건들을 유다서에 보면 유다서 14절에서 이렇게 보여주셨습니다. 에녹은 죽은 자들에 관하여 당혹스러워했습니다. 그에게는 의인이건 악인이건 다 같이 티끌로 돌아가고 그것이 그들의 종말이 되는 것처럼 생각되었습니다. 그는 무덤 저편의 의인의 생애를 명백히 볼 수 없었습니다. 예언적 이상 가운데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속죄제물이 되어 죽으실 것에 대하여 가르침을 받았으며 또한 죽은 의인에게 생명을 주시고 무덤에서 그들을 속량하시기 위하여 하늘 구름을 타고 천사들의 무리를 대동하시고 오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에녹은 또 그리스도께서 두 번째 나타나실 그때에 세상의 타락한 생애를 상태를 보았는데 사람들이 자만하고 참람하며 이기적이고 하나님의 율법을 거역하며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그의 보혈을 무시하며 그의 속죄를 경시할 것이었습니다.
에녹은 악인들이 주님에게서 분리되어 불에 소멸되는 동안 의인들이 영광과 존귀로 관시음을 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께서 예언의 영을 통하여 자기에게 나타내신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충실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의 말을 듣고 죄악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였습니다. 네, 오늘은 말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으로 해제해 주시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녹을 통하여 주신 말씀, 마음 가운데 새롭게 깨달았거나 또 결심하는 것이 있다면 이 시간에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송수복 집사님 먼저 나눠주실까요?
네, 완전한 믿음, 정말 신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훈경 집사님.
예, 저도 역시 오늘 아침에는 두 부류의 말씀이 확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순종해서 어찌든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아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네.
예. 그때 사람들이 너무 악해가지고 가인의 후손과의 이제 교제를 끊을 정도로 그랬다. 그러니까 가까운 이제 형제인데도 사촌들과의 관계를 끊을 정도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요즘 시대에는 주님의 이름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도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때는 그런 걸 생각도 하지 않을 정도로 우선 악에 오염되는 것 갖다가 피할 정도였다 이런 생각까지 드니까 주님의 마음이 많이 아팠겠다. 바로 인간 지으시고 곧바로 이렇게 큰 문제가 생겨가지고 어쨌든 주님께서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지만은 주님께서는 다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런 걸 다 감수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걸 보면은 참 어버이는 위대하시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멘.
네. 진짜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셨으면 완전히 이 지구는 그 사단의 손아귀에 넘어가는 거죠. 멸망의 구렁텅이로 떨어지는 거고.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할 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기석 장로님.
<clears throat> 예, 저는 오늘 말씀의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것, 에녹은 하나님께서 예언의 영을 통하여 자기에게 나타내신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충실하게 알려줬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그 당시 이제 노아 홍수로 또 그 멸망할 것도 가르쳐줬다 그랬는데 그런 것들을 충실하게 알려줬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듣고 죄악에서 돌이켰다는 말이 됐는데요. 우선 이제 앞에는 우리 저기 조집사님도 말했지만 가인의 후손과 교제를 끊었다 이렇게 했는데 그 뒤에는 그렇지만 자기에게 주어진 그 기별에 대해서, 구원의 기별에 대해서, 세상의 멸망에 대해서 또 성령님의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나타난 것들을 모든 사람에게 충실하게 알려줬다 그래요. 모든 사람은 셋의 자녀뿐만 아니라 가인의 자녀들까지도 포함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과 친밀한 교제를 가짐으로 인해서 악한 영향에 빠지는 것은 막아야 하겠지만, 그렇지만 귀한 진리의 말씀은 그들에게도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나눌 수 있는 넓은 마음, 악에 물들지 않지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우리가 모두 갖고 이렇게 사람들을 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악으로 치우치는 세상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들, 셋과 에녹처럼 저희도 늘 하나님을 마음 가운데 모시고 그분의 인도를 따르는, 그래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새벽에 깨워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노아 홍수 전에도 세상 사람들이 악으로 치우쳐 타락의 길을 걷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통하여 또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구원의 기별을 전해주신 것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저희들도 이 마지막 때에 그들과 마찬가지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 네.
셋과 에녹처럼 늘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부족하지만 저희를 통하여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 베풀어 주시고 진정 주님의 사랑으로 무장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세상이 얼마 남지 않았기에 사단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아멘.
이러한 때에 사람들은 그들의 소망을 찾기 위하여 방황하고 또 소망은 없다고 생각하기에 흥청망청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정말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며 주님 안에 생명의 길이 있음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성령 충만함 부어주셔서 그들에게 사랑과 은혜의 기별을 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며 또 우리가 때로 연약할 때 연약함을 통하여 우리의 유한함을 깨닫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영원한 생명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가운데 힘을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께서 늘 저희와 함께 하시고 일으켜 세워 주님의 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오늘 또 안식일을 잘 예배하는 예배일 되시길 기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